그럼 이제 별진 또는 떼신, 새벽신 외워졌고, 농기구나 아, 조개가 입을 벌, 벌리는 모습을 본따 만들었다. 이런 두 가지 학설이 있는데 명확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 개인 사견은 농기구를 본따 만들었다는 거에 무게가 실립니다. 왜? 딱 보면 쟁기질할 쟁기처럼 생겼어요. 어. 그래서 이 이제 우리가 농사 농자 할 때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. 그죠? 자, 요거 뭐냐? 구불곡자잖아요. 구불곡자. 잡고 갈 때 곡자, 곡선할 때 곡자. 그러니까 우리가 농사할 때 농기구를 가지고 이제 여기 밭이잖아요. 이게 밭. 이게 밭인데 밭에다가 농기구를 가지고 막 이렇게 한다 말이지. 이렇게 땅을 파고 일군다는 이야기지. 자, 이게 그 의미고, 농기구를 가지고 땅을 밭, 밭, 흙을 땅을 파고 일군다 해서 농사다, 농사, 농자가 됐어요. 그런 의미를 볼 때에 농기구 모양에서 본땄다는 설이 좀 나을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뭐 조개 모양을 본땄다 해도 뭐 과언은 틀린 것은 아닙니다. 참고하시고.